천공이라고 하는 무속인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와 통일 한반도의 미래를 그 무속적인 본인의 종교적 판타지와 자신의 종교적 교리를 가지고 대통령 부부를 국정농단하고 대통령 부부에게 직간접적으로 크나큰 영향을 끼친 가운데 대통령 취임한 이후 지금까지 이 년 가까이 정법 강의라고 하는 형식을 통해서 자신이 국정에 관여하고 국정의 오다와 미션을 줘서 지금까지 천공이 윤석열 정부의 국정에 개입한 것은 손으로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수십 가지가 넘습니다. 이런 가운데 저는 천공을 세 차례에 걸쳐서 네, 네 시간 동안, 한 번에 네 시간 동안 세 차례 인터뷰를 통해서 지난 설날에 국민들에게 공개를 했습니다. 아직도 다음 이 차 공개가 남아있고 본 방송이 또 남아있습니다. 심각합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통일은 내년 이천이십오 년 가을에 될 것이다. 그리고 통일은 국민들이 자고 일어나니까 아무도 모르고 있다가 자고 일어나면 통일이 되어 있을 것이다. 이런 위험한 국정 정책을 대통령 측에 제시함으로써 대통령은 그것을 지금 국정에 운영 중에 있습니다. 비근한 예로 이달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 날 김홍호 통일부 장관이 사 대 연구원장을 불러 모아서 광화문에 있는 포시즌 호텔에서 자유북진 정책, 자유북진 통일이라고 하는 그 포럼을 열면서 북을 라디오로 심리전을 할 것이고 여러 가지로 북을 자극해서 국지전과 전면전을 불사하는 것을 암시하는 그러한 정책을 발표하는 것을 보고 저는 경악을 하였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들은 천공의 그 국정농단을 놓고 특검으로 다시 그것을 새 국회의원들이 당선되면 특검으로 다시 그것을 규명을 해야 할 것이고, 또 건진법사도 특검으로 규명을 해야 할 것이고, 세 번째는 김건희 여사 일가, 아버지 김충식, 어머니 최은순, 오빠 김진우, 남동생 김진한, 모든 이런 일가족이 얼마만큼 국정에 개입돼 있고 인사청탁, 이권 개입에 관여되어 있는 것을 특검으로 어, 여러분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제 사건, 디올 핸드백 사건도 제 디올 핸드백 사건과 그 이전에 일어났던 코바나 컨텐츠의 검사 간부 시절에 했던 그러한 많은 후원 협찬을 받았던 것, 그리고 한남동 관저로 많은 선물이 들어갔던 것들, 그리고 저 말고 다음 대기자들이 선물을 가지고 들어갔던 것, 디올 핸드백 특검, 이렇게 해서 네 가지 특검이 더 추가로 쌍특검 외에 더 발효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